여러분, 지금은 9시고요. 해가 뜬 지 1시간 정도 됐거든요. 드디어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계속 영하권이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으로 유리창에 성에, 이게 뭐죠? 성에가 끼었어요. 처음입니다. 이제 오늘까지 이 가장 추운 날씨가 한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되었거든요. 이제 오늘이 지나고 나면 서서히 따뜻해집니다. 무엇이든지 아마 바닥을 찍으면 결국은 올라가는 것이겠죠. 아무리 힘들어도 희망이 없을 것 같아도 결국은 바닥을 찍으면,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, 거기서 완전히 주저앉지 않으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이 많이 힘들지만 이게 끝날 것 같진 않지만 언젠가는 끝나는 것을 믿고 하루하루 살아가면 좋겠습니다. 힘들 때는 앞으로 이렇게 장기적으로 계획을 하기보다는 하루하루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고 하루하루만 살아가자 라고 생각하면 그 상황이 조금은 덜 힘들지 않을까요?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추웠거든요. 근데 드디어 오늘 기점으로 내일부터는 날씨가 이제 어느 정도 영하권을 벗어나서 올라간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저도 오늘 하루 희망을 갖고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